자, 이번에는 이제 나머지 두 개의 기능이죠. delete와 search. 네, 오늘도 또 코드가 좀 길어지네요. 어쩔 수 없어요. 이제는 뭐 어제까지 마냥 쉬운 것만 할 수는 없는 거니까 사람이. 네. 이게 어려운 거 하면 할수록 이런 거에 이제 익숙해지니까 사람이 적응을 빨리 하더라고요. 또 오히려 나중에는 또 쉬운 코드 보면 되게 쉬워 보이고. 자, 이번에 해볼 거는 서치예요. 탐색 기능을 해볼 건데, 자, 우리는 이름으로 탐색을 해봅시다. 뭐 숫자, 넘버로 탐색하는 건 너무 간단하잖아요. 그죠? 자, 이름으로 해볼 건데, 물론 뭐 이름으로 한다고 그렇게 어려운 건 없죠. 아까 전에 우리 공부해봤던 string compare를 이용해서 문자열을 비교해보면 되니까요. 자, System CLS. 자, 얘만 메뉴를 탐색으로 해주고. 자, 우리 탐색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If문 써가지고 비교해서
네. 제일 먼저 필요한 게 뭘까요? 그러면?
조건문이요.
아니죠.
끄는 거.
어?
끄는 거?
어?
<laughs> 그냥 if를 끄는 거야.
제일 먼저 해줘야 될 거. 입력부터 받아야죠.
네.
당연히 입력부터 받아야죠. 캐릭터. Str name. Search name. 자, cout 탐색할 이름을 입력하세요. cin.getName. 자, str search name. 자, 뭔 소리야? 자, 이렇게요. 자, 그러면은 일단 여기까지 되나 봅시다. 자, 근데 봐봐요. 자, 여기에서 자, initialization of 그 str search name, 그죠? Is skipped by case label, skipped by default label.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얘는 얘는 케이스 안에 변수를 선언해 놓고 초기화를 할 경우, 선언과 동시에 이렇게 초기화를 할 경우 문제가 발생될 소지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이런 아이들은 외부에 이렇게 그냥 얘로 공통적으로 사용을 하겠습니다. 변수를 선언해 놓고 써야 돼요. 스위치 바깥에다가 이렇게요. 네. 테스트 해보면은 탐색, 철수, 끝. 네, 잘 되죠 일단. 자, 그러면 자, 철수를 입력했어요. 그러면 등록되어 있는 학생 수만큼 반복하며 학생을 찾는다. 그죠? For int i는 0. student count만큼 반복하고, 자, 뿔뿔 i. If t student array의 i 점 str name. 근데 얘가 단순 비교하면 안 되고 str cmp string compare를 이용해서 비교해야 되죠. 입력받은 이름이랑 같을 경우 0이니까, 자, 이 경우라면은 학생을 찾았을 경우죠. 자, 밑에서 우리 출력하는 건 이미 해놨으니까 이렇게. 자, 출력을 하고 브레이크 하면은 이 for문을 빠져나와서 브레이크 돼서 스위치문 빠져나가고 system pause. 그죠? 이렇게. 만약에 얘가 못 찾았을 수도 있죠. 못 찾았을 경우를
얼스.
뭐 그냥 못 찾으면 아예 안 나오겠죠. 당연히. 한번 해볼게요.
부잣집 애들이 공부를 못하네. 그죠? 자, 주소 보상하냐?
전화번호.
없음. 70, 80, 90. 자, 그 다음에 출력 나오고 탐색.
H
홍길동 없죠?
A
탐색 일찜에 오케이. 탐색 철수 나왔고, 탐색 영희 나왔고, 네, 잘 됩니다.
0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delete를 만들어 봅시다. delete도 이름을 이용해서 탐색해가지고 그 녀석을 지워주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은 자, 사실 여기까지는 똑같겠죠. 학생 삭제 해놓고 뭐 이것만, <laughs> 그죠? 삭제할 이름을 입력하세요. 자, 입력을 받았어요. 그러면은 이것도 똑같죠. 어쨌든 찾아야 되니까 이 학생. 자, 그런데 자, 지우는 거는 자, 완전히 뭐 delete하는 그런 건 사실 지금 없어요. 그럼 어떤 의미의 지운다라고 사용을 할 거냐면은 자, 지금 우리는 이런 배열이 이렇게 있을 경우에 이렇게 있다 가정을 할 경우 현재 요만큼 채워져 있다 가정을 합시다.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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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까지 채워져 있어요. 근데 나는 여기 녹색을 지우고 싶어요. 그럼 인덱스로는 여기 몇 번이에요?
2번이
그렇죠. 2번이 되죠. 자, 인덱스가 2번이면 i 값이 2가 나왔다는 얘기죠. 지금 여기 코드에서. 그죠? I 값이 2가 나왔다는 얘기고 나는 뒤에 있는 녀석을 한 칸씩 앞으로 당길 거예요. 이렇게. 여기다 파란색 당기고 보라색 당기고 전체 다섯 개였는데 student count를 감소시켜서 4개로 하고 나중에 무언가를 추가하게 되면은 여기에 들어가겠죠. 이렇게. 그죠? Student count를 감소시켜 놨으니까. 자, 그래서 자, 어떻게 저렇게 당길 거냐? for int j는 i부터 j가 student count 마이너스 1개까지 플러스 플러스 j. 잘 봐요. 그러면은 j는 만약에 이제 아이고 지운다면, 자, 우리 녹색을 지우기로 했죠. J가 반복 도는 거 I니까 2부터 student count는 지금 5개인데 빼기 1 하면 4죠. 그러면은 3까지 2, 3 딱 2번, 3번 두 번 돌죠. 자, 2번에다가 플러스 1을 대입하고 3번에다가 플러스 1을 대입하면은 땡겨지죠. 한 칸씩 앞으로. 즉 이렇게요. 그러면은 2번에다가 플러스 1, 3번을 대입하니까 이렇게 되죠. 그죠? 그리고 플러스 플러스 j가 되면은 3이 되고 j가 3번에다가 3 플러스 1, 4번을 대입하면은 얘가 되고, 그리고 나서 for문 종료하죠. 마이너스 1까지니까. 그죠? 학생 수를 감소시키고, 그쵸? 자, 그럼 다 뺐으니까 cout 학생을 삭제하였습니다. 브레이크 하면은 이 for문을 빠져나가서 종료되는 그런 코드를 만든 겁니다. 일종의 프레스 기능이에요. 뒤에 있는 녀석을 한 칸씩 앞으로 당겨주는. 그죠? 코드 다 이거 이해되십니까?
아, 잠깐만요. 여기 그러면 보라색이 앞으로 땡긴 것까지는 알겠는데 보라색이 두 개가 남는데 이거는 문제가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나중에 추가하면 여기로 추가되죠. 그리고 카운트가 감소됐기 때문에 출력하면 무조건 여기까지만 출력되죠. 4번까지만. 아니, 3번까지만. 그죠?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될 리는 없겠죠. 해볼까요, 실제로? 아, 이거 또 해야 돼?
전화번호, 전화번호 없음.
그렇죠. 없어야죠.
70, 90.
자, 이러면 없고. 저거 누굴 0이 지어볼까요? 0이 삭제하였습니다. 자, 출력해볼게요. 네, 철수 일치면만 나오죠. 잘 되죠? 정상적으로. 이 상태에서 홍길동, 주소, 얘도 조선.
얘도
<laughs> 네, 얘도 조선이고. 자, 전화번호 얘도 없음. 자, 국어, 영어, 수학 점수를 써줘야 되는데 얘도 70?
얘도 70.
아, 이거 안 돼. 이러면은 우리 숫자만 들어가냐.
아, 네.
어휴, 큰일 나, 큰일 나, 큰일 나, 큰일 나. 얘는 83점. 영어 0점.
93점.
영어를 어떻게 알아, 이 시대에. <laughs> 자, 그래서 저 수학 뭐 이건 잘할 수도 있죠. 얘는 99점.
자, 출력해 봅시다. 자, 4번. 아, 홍길동 정확하게 추가가 되었죠. 네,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네, 오늘 학생관리 프로그램도 만들어 봤는데, 자, 이거 응용해서 할 수 있는 숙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간단하게 관리 프로그램 만드는 거예요. 자, 관리 프로그램 만들기. 어떤 관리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냐면은 도서 대여 프로그램. 1번 책 등록, 2번 메뉴는, 그 다음에 책 대여 확인, 3번
책 판독,
네?
판독도, 예,
책 반납. 그렇죠. 4번 종료. 간단하게 만듭시다. 자, 책 구조체는 이름, 대여료, 대여 금액이 필요하겠죠. 대여 금액, 그 다음에 책 번호.
도서번호, 예,
그렇죠. 도서 번호 같은 게 다 필요하겠죠. 당연히 인식해야 되니까. 여기 책 대여. 여기다 4번 책 목록 이렇게 합시다. 5번 책 번호, 대여 여부가 필요하다. 책 목록을 선택하면 책 정보를 출력해준다. 이거 이해됩니까? 내일까지 해야 되니까 심플하게 딱 이 정도 선만 만들어 봅시다. 이거 응용이죠, 결국은?
네.
네.
그죠? 자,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